이번 마덱스의 부스를 방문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희 전시하고 있는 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거는 V-BAT, 유튜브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보셨는데 수직 이착륙이 가능한 무인기입니다. 이 장비의 특징은 수직으로 이륙할 뿐만 아니라 수평으로 비행을 하기 위해서 안정적으로 수직에서 수평으로 전환이 가능하고 스스로 착륙까지 할 수 있으며 두 사람 정도가 한 십오 분 정도면은 조립을 해서 이륙을 할 수 있을 정도로 매우 간편하고 효율적인 장비가 되겠습니다. 이 장비의 핵심이 되고 있는 하이브 마인드라고 하는 소프트웨어는 오에스부터 modeling and simulation 소프트웨어, 지휘 통제, 미션 컨트롤 하는 소프트웨어 크게 네 가지로 구별되어 있는데 이쪽으로 보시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브이뱃의 두뇌 기능이 되고 있는 하이브 마인드 소프트웨어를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이 브이뱃이라고 하는 드론은 이것이 운용되기 위해서는 엣지 오에스라고 하는 오에스가 밑에 탑재가 되고 그 위에 임무를 수행하기 위한 commander, 파일럿 이런 소프트웨어들이 같이 협력해서 유무인 복합전을 수행하는 autonomous system, 즉 자율 무기 체계가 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기능을 이 소프트웨어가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징적으로 꼭 하이브 마인드 이것이 드론에만 탑재되는 것이 아니라 미국에서는 이미 다른 무인기, 즉 제트기라든지 기존의 에프 십육을 개조한 무인기 이런 데에서 탑재해 가지고 성능을 검증한 적이 있기 때문에 이 소프트웨어는 다양한 형태의 지상, 해상, 공중 어디에서든지 무인 시스템에 장착할 수 있는 그런 소프트웨어가 되고요. 그리고 modeling and simulation 기능을 갖고 있기 때문에 매번 이러한 드론을 시간과 자원을 투입해 가지고 운용하는 필요가 없이 연구실에서 다양한 형태의 미션을 수행토록 테스트를 충분히 한 다음에 실제로 현장에서 이 브이뱃을 이용해 가지고 검증을 할 수 있도록 모델링 시뮬레이션 소프트웨어가 같이 통합되어서 운용되고 있습니다. 말씀드린 이러한 드론과 소프트웨어를 이용해서 다양한 복합 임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payload, 즉 탑재체를 무엇을 쓰느냐에 따라서 구별이 되어지는데, 보시는 것처럼 이러한 아이에스알 센서를 이용을 해서 정찰, 감시 이러한 임무들을 수행할 수도 있고, 여기에 실제로 무장을 탑재해서 전투 임무에 투입할 수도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든 센서와 시스템은 현재 모든 군들이 아이티 분야의 첨단 기술은 자체적으로 군에서 개발하기보다는 민간에 매우 발전된 아이티 기술을 빠르게 적용을 해가지고 신속하게 이것을 전력화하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으며, 이러한 흐름은 미국의 디아이유나 달파에서도 하고 있고, 쉴드 에이아이에서 만든 요 시스템은 속에 모든 센서들이 상용품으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상용품을 원하는 형태로 교체해서 쓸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을 저희 퀀텀 에어로가 독점적으로 미국의 쉴드 에이아이의 장비를 들여오는 것이 아니라 최초부터 쉴드 에이아이하고 협력을 해서 소프트웨어를 같이 개발을 하고 테스트하고 필요한 임무 수행을 할 수 있는 작전 운영 개념을 설정을 해가지고 양국이 한미 동맹국으로서 작전뿐만 아니라 민간에서도 이러한 시스템을 폭넓게 쓸 수 있도록 협력하고 있습니다. 예, 저희 퀀텀 에어로는 이러한 모든 하드웨어, 소프트웨어를 쉴드 에이아이하고 향후에 단순히 공급하는 것이 아니라 필요한 모든 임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임대도 해드리고, 무엇보다 소프트웨어를 중심으로 모든 기능이 발전하고 있기 때문에 소프트웨어에 대해서 같이 개발하고 테스트하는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퀀텀 에어로를 통해 가지고 이런 한미동맹의 핵심이 되는 무기체계뿐만 아니라 소프트웨어에 대해서 좀 더 발전적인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